서울 강남구 로즈 아파트 15층. 겉보기엔 평범한 중산층 아파트였다. 엘리베이터를 나오면 길게 뻗은 복도, 양쪽으로 3가구씩 총 6가구가 살고 있었다. 1501호 의사 부부 강민수 42호 지연 38, 1502호 교수 부부 박준영 45 김서연 40, 1503호 변호사 부부 이태욱 39 정유미 37, 1504호 CEO 부부 최성훈 44 한소라 35, 1505호 공무원 부부 윤재원 41 나현주 39, 1506호 예술가 부부 서진우 38 민채영 36. 매달 첫째 주 토요일은 층 회의가 있는 날. 그런데 이 회의의 진짜 목적은 이번 달 스케줄 조정하겠습니다. 회장 강민수가 화이트보드를 꺼냈다. 거기엔 복잡한 시간표가 그려져 있었다. 월요일 오후 2에 4시 1501에 1502 회동. 화요일 저녁 7에 9시 1502에 1503 회동. 수요일 오전 10에 12시 1503에 1504 회동. 네, 불륜 스케줄이었다. 제2장 육각관계의 시작. 이 엽기적인 관계는 작년 여름 정전 사고로 시작됐다. 엘리베이터가 멈추고 복도 비상등만 켜진 그날 밤 6가구 사람들이 복도에 모였다. 더워 죽겠네. 우리 집 와인이라도 마실래요? 그렇게 시작된 즉석 파티. 술기운과 어둠이 만든 묘한 분위기. 그리고 민수와 서연이 먼저였다. 둘이 와인을 가지러 갔다가 30분 만에 돌아왔는데 립스틱이 번져 있었다. 그 다음은 도미노였다. 서연의 남편 준영은 복수심의 유미와, 유미의 남편 태욱은 소라와, 소라의 남편 성우는 현주와, 현주의 남편 재원은 채영과, 채영의 남편 진우는 지연과 완벽한 원형 불륜 구조가 완성됐다. 제3장 스케줄 관리가 생명. 잠깐, 목요일 오후는 안 돼요. 시어머니 오시는 날이에요. 소라가 손을 들었다. 그럼 금요일로 미룰까요? 금요일은 제가 출장인데. 재원이 곤란해했다. 회의는 1시간을 넘어갔다. 마치 대기업 임원회의 같았다. 엑셀로 관리하는 게 어때요? IT 전문가 성훈의 제안으로 15층 스케줄 X 파일이 만들어졌다. 비밀번호는 당연히 1234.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어제 복도에서 마주쳤는데 너무 어색했어요. 맞아요. 연기력을 키워야 해요. 그래서 연기 수업까지 받기로 했다. 6층 사는 연극배우에게. 제4장 택배기사는 다 안다. 15층 전담 택배기사 김철수 28는 모든 걸 알고 있었다. 1502호 남자가 1503호에 들어갔는데 남편 출근 시간이네? 1504호 여자가 1505호에서 나오는데 머리가 헝클어졌네? 철수는 입을 다물었다. 팁이 짭짤했기 때문이다. 15층 사람들은 그를 스위스 은행이라고 불렀다. 절대 비밀 보장. 어느 날 철수가 물었다. 근데 왜 이러고 사세요?
민수가 한숨을 쉬었다. 이혼하면 재산분할에 양육권 싸움에. 차라리 이게 평화로워요. 다들 알면서 모른 척하는 거군요. 윈윈윈윈이죠. 제5장 위기의 정전. 운명의 그날이 또 왔다. 정전. 하필 모두가 엇갈려 있을 때였다. 민수는 1502호에, 서연은 1503호에, 유미는 1504호에. 비상등만 켜진 복도. 하나둘 나오기 시작했다. 어. 여보? 당신 왜 거기서 나와? 나도 물어보고 싶은데. 6가구 12명이 복도에서 대면했다. 모두가 제 집이 아닌 곳에서 나왔다. 침묵. 그때 진우가 말했다. 그냥 다 같이 사는 게 어때요? 뭐? 이사 가는 것도 돈이고 이혼도 피곤하고 그냥 15층을 하나의 집으로 생각하면. 제6장 15층 공동체. 그 후로 15층은 진짜 공동체가 됐다. 복도에 소파를 놓고 거실로 만들었다. 각 집 현관문은 항상 열려 있었다. 1503호에 계란 있어요? 1505호 가세요. 아까 장 봤대요. 아이들도 혼란스러워했다. 엄마, 오늘은 어느 집에서 자요? 글쎄, 아빠한테 물어봐. 아빠는 1502호 갔는데요. 그럼 너도 가. 제7장 관리소장의 고민. 아파트 관리소장은 골머리를 앓았다. 15층 사람들이 복도를 무단 점거했다고 신고가 들어왔는데요. 복도 사용료 낼게요. 그게 아니라 풍기문란이라고. 우리가 뭘 어쨌다고요? 그냥 이웃끼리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 법적으로 문제될 건 없었다. 복도에서 뭔 일이 있었다는 증거도 없고. 그런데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다. 다른 층도 따라하고 싶대요. 14층, 16층이 벤치마킹을 하겠다고 나선 것. 15층처럼 살면 관리비도 아끼고 좋을 것 같아요. 관리소장은 머리를 쥐어뜯었다. 제8장 방송 출연 제안. 어느 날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다. 이웃 간 소통 우수 사례로 취재하고 싶습니다. 15층 사람들이 긴급회의를 했다. 우리 진실을 말할 순 없잖아. 그냥 이웃사랑이라고 하면 되지. 연기 수업 받은 보람이 있네. 방송 당일 12명이 완벽한 연기를 했다. 저희는 가족 같은 이웃이에요. 현관문 안 잠그고 살아요. 애들도 함께 키워요. 방송은 대박이 났다. 15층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댓글도 폭발했다. 와, 진짜 훈훈하다. 우리 아파트도 저렇게 살고 싶어요. 15층 사람들은 서로를 보며 웃었다. 훈훈하긴.
뭐가 훈훈해. 제9장 새로운 입주자. 1년 후 1506호가 이사를 갔다. 새로 들어온 부부는 신혼부부 김건우 32, 수진이 18점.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려요. 15층 사람들이 환영회를 열었다. 우리 층은 특별한 규칙이 있어요. 어떤 규칙이요? 일단 현관문은 안 잠그고 냉장고는 공유하고. 와, 정말 가족 같네요. 한 달 후, 선배님들, 혹시 다들 그런 거예요? 뭐가? 아니, 서로 막, 수진이 눈치챈 것이다. 우리 빼고 다들 스와핑 하시는 거 아니에요? 스와핑이 아니라 순환구조예요. 그게 그거 아닌가요? 건우와 수진은 충격에 빠졌다. 그런데 우리도 끼워주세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에필로그 2년 후 15층은 유명해졌다. 전국에서 견학을 왔다. 어떻게 이렇게 화목하게 사시나요? 민수가 대답했다. 비결은 하나예요. 서로의 비밀을 알면서도 모른 척하기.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가족이니까요. 실제로 15층은 진짜 가족이 됐다. 아이들은 12명의 부모를 두게 됐고 어른들은 11명의 파트너를 얻었다. 택배기사 철수는 승진해서 본사로 갔다. 가기 전에 한마디 남겼다. 15층 분들, 다른 층은 모르시죠? 사실 14층도 16층도. 뭐, 농담이에요. 근데 17층은 진짜예요. 아파트 전체가 막장이 되어가고 있었다. 어느 부동산 중개인의 말. 로즈 아파트요? 아, 거기 15층은 절대 안 나와요. 나와도 15층만 사려고 줄 서 있어요. 15층의 비밀은 계속된다. 드라마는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의 힘이 됩니다.